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소개해드렸던 G four 렉스턴 중에 오늘 보여드릴 이 차량이 등급이 가장 좋은 차량일 것 같은데요. 마제스티 스페셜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등급이 좋은 만큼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옵션들이 많겠죠. 마제스티 스페셜 등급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면, 중간 등급인 마제스티에 이십 인치 휠, 일 열 보조석 전동 시트, supervision cluster까지 추가로 들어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옵션만 좋다고 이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성능지 살펴보시면 스펙이 아주 깔끔한 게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이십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디젤 같은 경우 저희가 연평균 적정 주행거리를 이만 킬로미터 정도로 보는데 적정 주행거리보다 굉장히 적게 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천삼백사십구만 원에 준비했고요. 누유누수 당연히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외판부터 살펴보시죠. 일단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은 제가 미리 살펴봤더니 굉장히 좋습니다. 돌틈이 비교적 많은 보닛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붓터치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방 그릴, 헤드램프, 뭐 하단 부분까지 아주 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헤드램프도 보시는 것처럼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보조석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시고요. 광택 상태나 뭐 도장면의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런 부분도 보면은 문콕도 없죠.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사이드 스텝도 발이 많이 닿는 곳이라서 손상이 많은 부위 중에 하나인데 이 차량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 휠은 지금 이십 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마제스티 스페셜은 이십 인치가 기본입니다. 휠은 조금 스크래치가 좀 있어요. 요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는 앞에 쪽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사이드 미러 보시면 일단 컨디션 좋죠. 아주 깔끔하고 요 밑에 카메라 보이시나요? 어라운드 뷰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 휠 뒤쪽은 깔끔하네요. 타이어 뒤쪽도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후면부 보시면 일단 뭐 리어 램프 깨진 곳 전혀 없고요. 눈에 띄는 뭐 돌틈이나 스크래치 붓터치 흔적도 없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센서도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여기 들어가 있죠.
자, 트렁크 마제스티 스페셜인데 수동일 수가 없죠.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죽 커버를 덮어서 사용하셔가지고 이 안쪽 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판 아래쪽도 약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뭐 좀 넓고 긴 물건들을 수납할 때는 이렇게 아래쪽을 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 열도 폴딩이 가능하고요. 평탄화가 거의 다 됩니다. 폴딩이 가능하고 이쪽 운전석 뒤쪽 제가 세워놨죠. 저렇게 세워서 또 활용을 하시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트렁크 공간을, 이 열 공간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지포 렉스턴의 장점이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캠핑이나 뭐 차박 이런 거 즐기시는 분들이 지포 렉스턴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운전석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눈에 띄는 뭐 스크래치나 뭐 터치 자국은 없는데 체크할 거는 뭐 요 정도일 것 같아요. 여기 살짝 스크래치 하나 있고 문콕 이쪽에 조금 끝에 쪽에 살짝 있습니다. 요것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조석, 운전석 뒷문은 아주 깔끔하고요. 이쪽도 사이드 스텝 컨디션 한번 볼까요? 깨끗하죠? 보통 이제 사이드 스텝이 달린 차들은 이 아무래도 좀 밑에 닿는 부분이 있어서 깨지거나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 차량은 전혀 깨진 부분도 없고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 휠 끝에 쪽에 약간 아쉬운 스크래치, 타이어는 뒤쪽 오십 퍼센트, 앞쪽 휠 이쪽은 깔끔하네요. 요 정도 스크래치, 타이어는 앞쪽 오십 퍼센트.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앞쪽 뒤쪽 한 오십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일 열 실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도어 안쪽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 스텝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전동식 사이드 미러 당연히 들어갑니다. 이따 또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좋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트 가죽 상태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좋죠. 핸들 왼쪽, 운전석 왼쪽 보시면은 요거 후측방 감지기 요것도 들어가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일단 시동 먼저 걸어 볼게요. 시동 아주 깔끔하게 잘 걸리죠. 자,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보시는 것처럼 팔만 오천육백육십삼 킬로미터 찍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제스티 스페셜이기 때문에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경고등 뜨는 거 전혀 없고요. 핸들 가죽 상태나 뭐 대시보드 그리고 나머지 뭐 가죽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핸들 왼쪽 보시면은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게 되고요. 자, 오토라이트도 기능, 오토라이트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제가 아까 사이드미러 보여드리면서 어라운드 뷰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후진기어 한번 넣어볼게요. 후진기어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그리고 어라운드 view까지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기본 옵션이 아니고 추가로 비용을 드려야 되는 추가 옵션이에요. 그 아래쪽으로 프로토 공조기 들어가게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일 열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키는 일 인 신조기 때문에 두 개 마련을 해뒀고요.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이 차량 사륜 구동인 거 제가 말씀드렸나요? 네, 사륜 구동이라서 이렇게 이륜과 사륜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들어가게 됩니다. 왼쪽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른쪽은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고요. 이렇게 대시보드 보면 이렇게 ambient light도 들어가게 되고요. 그 위쪽은 리어 후드가 들어가 있네요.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이 되고요. 일 열 보조석 walk-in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됩니다. 그래서 일 열 양쪽은 전동 시트 들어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글러브박스 안쪽에 매뉴얼도 준비해 뒀고요. 천장 내장재나 뭐 썬팅 상태 이런 것도 한번 보시죠. 깔끔하죠? 실내 컨디션은 제가 최근에 봤던 지포 렉스턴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좀 짧다 보니까 실내 컨디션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열로 가볼게요. 자, 이 차량 이 열에 기본적으로 열선 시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도어 안쪽 컨디션이나 시트 상태 그리고 바닥 컨디션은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면 공, 송풍구 두 개, 그리고 고속 충전 유에스비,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파워 아울렛이 들어가게 됩니다. 지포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 열 시트를 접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세울 수도 있거든요. 그 기능은 아마 지포 렉스턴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렇게 접는 것도 가능하고요. 특히 거의 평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차박이나 캠핑을 즐기시기에는 지포 렉스턴만한 차량이 또 없죠. 이 레버를 당기게 되면 또 이렇게 시트를 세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으이샤. 네, 이렇게 세워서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이게 또 지포 렉스턴의 장점이죠. 그래서 지포 렉스턴 사실 사시는 분들은 이런 기능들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무리 해볼게요. 자, 오늘 보여드린 차량 이십 년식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 뛴 아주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죠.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G four 렉스턴 마제스티 스페셜 차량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십 인치 휠, 일 열 전동 시트, supervision cluster는 물론 추가 옵션으로 사이드 스텝 그리고 어라운드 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데 주행거리도 짧고 옵션도 굉장히 좋고요. 무엇보다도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게 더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이천삼백사십구만 원에 준비했고요. 매물 비교해 보시면 저렴한 매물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